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5년 6월 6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전 11시 36분 됐습니다. 자, 지금 그 시민단체가 최근에 그 이화영이 대법원에서까지 대북 송금 관련해서 유죄로 확정이 됐죠. 그래서 그 대법원의 유죄 확정을 이제 이유로 해서 근거로 해서 이재명에 대해서 추가로 고발을 했습니다. 이번에 고발 내용은 특히 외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다는 사실이 눈길을 끕니다. 자, 현직 대통령이라도 내란죄나 외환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소추도 가능하고 재판도 가능합니다. 자, 대한민국의 그 헌법, 대한민국의 헌법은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돼 있는데, 지금 이제 내란죄, 외환죄로 해가지고 이제 고발이 들어간 것이고 근거가 있는 것이죠. 대북 송금 관련해서 대법원에 자, 이화영의 이번에 판결 내용을 보면은 이재명에게 보고했고, 그래서 북한에 300만 달러를 보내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에게 보고했고 이재명이 지시했다 이런 부분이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건 완전히 여적죄고 외환죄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시민단체가 지금 이제 대법원의 이 판결을 근거로 해서 이재명을 갖다가 외환죄로 추가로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앞으로 현재 이재명이 자, 지금 그 대북 송금 관련해서 재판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민주당 이들을 통해 가지고 지금 5개 재판을 갖다가 정지시키는 이런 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그 자체도 국민들로부터 비판 불신을 살 수밖에 없지만 외환죄로 해서 이 고발이 들어가면은 이건 재판 중지가 안 됩니다. 헌법을 고치기 전에는 안 되는 것이죠. 지금 그 민주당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뭡니까, 내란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탄핵을 시도했고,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재판을 받고 있는데, 최근에 무슨 또 특검을 또 이들이 밀어붙이면서 외환죄까지도 집어넣었어요. 이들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화영이 딱 걸렸죠. 대법원에 의해서 북한에 돈을 보낸 사실이 인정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우리 적국이고, 이거 뭐 여적죄, 이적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고, 이화영은 종범이죠. 다 이재명의 그 방북비를 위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은 주범입니다. 주범. 그래서 그런 이재명을 상대로 해서 외환죄로 이렇게 해서 경찰의 수사관에 고발하는 건 뭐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경우는 결국 이제 빠져나갈 수가 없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이들이 뭐 여러 가지 뭐 악법을 만든다든지 재판 정지를 한다든지 뭐 소송법을 뜯어 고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온갖 꼼수를 국민 눈치를 살살 보면서 이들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경우는 불가능합니다. 그게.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대북 송금 관련해서 이제 1심이 시작이 됐는데 거기에 그 공소장을 변경하는 이 절차를 밟으면 됩니다. 검찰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에 지금 이런 그 들어왔다. 이런 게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자, 이 지금 공소장을 변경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재판부가 공소장 변경을 받아들이면 그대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것이 상당히 관심을 모으고 있고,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재판 정지를 이제 이들이 막 시도하고 있는데 거기에 상당히 제동이 걸린 게 아닌가. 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시민단체가 지금 그 대북 송금 관련해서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보면 이제 지난번에 대법원에서 자, 이 이화영이, 이재명의 핵심 측근 이화영이 1심에서 징역 9년 6개월 받았고 유죄가 나왔죠. 검찰의 대부분의 그 공소 내용을 갖다 받아들였습니다. 2심은 형을 좀 깎아줬지만 역시 핵심적인 부분은 그대로 갑니다. 그 다음에 대법원이 자, 법리에 오해가 없다라면서 자, 2심을 그대로 확정을 했어요. 그래서 징역 7년 8개월에 자, 추징금 벌금에 약 6억 원을 판결에 그것이 포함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심각한 범죄로 보는 것이죠. 중범죄입니다. 이게 북한에다가 우리를 안보를 위협하고 있는 북한에다가 800만 달러 해서 보낸 것이고, 그 중에 300만 달러는 이재명이가 자, 북한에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 좀 북한에 초청해달라 이런 거 요청을 위해서 기업을 갖다가 꼬드겨 가지고 등 떠밀어 가지고 북한에 보낸 것인데, 이게 지금 대법원에서 판결문에 보면 거의 그대로 지금 이제 받아들인 걸로 돼 있어요. 검찰 수사에서 이화영이, 자, 김성태 회장이 이재명 지사, 이재명의 당시 지사의 그 뭡니까, 북한이 요구하는 300만 불을 갖다 처리할 것이라고 자기가 보고했다. 이 검찰에 나와서 한 얘기입니다. 이게 이화영이. 그러니까 이재명이 그렇게 하십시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지시했다. 라는 부분이 이화영이 검찰에 나와서 했고, 나중에 이걸 부인했지만, 그러나 1, 2, 3심 다 지금 이화영이 검찰에 나와서 한 이 최초 이 발언, 검찰의 수사 내용이 맞다. 이쪽에 손을 들어준 겁니다. 이게. 그러면 자, 이화영이 이렇게 해서 부지사가 이재명에게 보고를 했고 이재명이 이렇게 해서 지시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만 따지면 되는 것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재명에 대해서 충분히 지금 현재는 이제 제3자 뇌물죄 뭐 이 부분으로 해서 현재 이제 뭡니까, 이 대북송금 재판이 진행 중인데 이건 이적죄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시민단체가 이제 고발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김성태도 뭐 시종일관입니다. 자, 이화영으로부터 이재명에게, 당시 이제 이재명의 지사죠. 이재명에게 비용 대납을 보고했다고 내가 자기가 들었다. 이재명에게 보고했다라는 얘기를 자기가 이화영과 통화해서 여러 차례 확인했다. 본인도 궁금해서 여러 차례 물어봤고 여러 차례 확인했다. 이 부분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재명과 그런 부분을 해서 통화를 시도했는데 이재명이가 통화를 요리조리 살살 빠진 이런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이화 쌍방울에서 북한에 돈을 건네고 그 다음에 바로 이재명이 뭡니까, 북한의 자신의 친서, 그다음에 경기도 지사 직인이 찍힌 그런 그 내용으로 해서 공문을 보낸, 북한에 공문을 보낸 이런 내용들 다 지금 앞뒤가 궤가 맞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1, 2, 3심 다 해가지고 이건 이제 북한의 이재명 방북비로 해서 300만 불이 갔고, 거기 대해서 지금 이화영이 관련돼 있고 이화영이 보고했다, 이런 부분을 시종일관 전부 다 이걸 사실로 수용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화영에 대해서 징역 7년 8개월을 때렸기 때문에, 종범에 대해서 때렸기 때문에 이재명이 여기서 주범이죠, 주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처벌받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더 나아가서 제3자 뇌물죄뿐만 아니라 요거는 외환죄로, 일반 이적죄로 이렇게 해서 처벌이 가능한 상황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제 이번 대법원 판단에 지금 파장이 지금 일파만파입니다. 지금 이제 공동정범 혐의죠, 이재명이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유죄가 되면 유엔 제재에 딱 걸리는 것이죠. 미국 입국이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뭐 트럼프하고도 계속 아마 그 매달리면서 전화 통화라도 하기 위해서 지금 시도하는 것 같은데 통화가 안 되고 있어요. 뭐 언젠가는 되겠지만은 하여튼 뭐 지금 보면 통화가 안 되고 있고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미국 정가에서는 자, 이재명을 뭐 미국의 언론들도 그렇고 미국 정치인들도 그렇고 이재명이 앞에다 붙이는 게 있습니다. 좌파, 좌파 이재명 이렇게 지금 부르고 있어요. 미국 언론들 대다수가 이재명을 부를 때 leftist 이재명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좌파다, 친북이다, 친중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지금 뭐 공공연히 돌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렇게 해서 유엔 제재 이런 부분까지 요게 이제 확정이 된다 그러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발생할 수 있고, 이거는 이재명 개인에 관한 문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안보 이익, 경제 이익에도 상당히 그 부정적인 이런 걸 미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들도 이 부분을 관심을 갖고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84조를 이유로 해서 자기들 멋대로 해석하는 거죠. 84조를 자기들 입맛에 맞게 해석해서 재판을 중지해야 된다, 이렇게 막 주장하고 있지만은 지금 법조계에서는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많다. 국제적인 문제까지 걸려 있고, 그다음에 여적죄, 외환법 위반, 외환관리 위반 이런 부분 심각한 범죄하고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재명이가 자기가 정당성을 주장하기 위해서도 당당하게 법정에 나가가지고 그러면 자기가 무죄면 무죄를 밝혀라. 왜 그걸 그렇게 하지 않고 무슨 이 각종 악법을 만들고 재판을 정지하는 법을 만들고 헌법 84조를 유린하는 이런 행태를 왜 하는가. 이 자체가 국민들이 볼 때는 저거는 도둑이 재발저린 걸로 이렇게 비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그런 짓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민주당을 앞세워서 그런 짓을 한다고 하면은 국민들은 더욱 의심의 눈초리로 볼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이 현재 대북송금 이재명 1심 재판에서 검찰이 이화영이 대북송금을 몰래 할 아무런 이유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가는 걸로 해서 그 돈을 북한이 요구했고 돈을 북한에 보낸 것인데 이걸 왜 이화영이 이런 식으로 몰래 할 수가 없죠. 이 자체는. 그 다음에 이화영이 대북 송금을 또 몰래 했다고 도저히 볼 수 없는 결제 서류와 언행들이 다수 존재한다. 그 다음에 이재명 관련해서 이재명 역시 대북 송금을 사전 보고받지 않았다면 도저히 할 수 없는 결제 서류와 언행들이 다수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대법원에서도 그렇고 1심, 2심 대법원이 전부 이거는 보고가 됐다. 이재명이 알고 있다. 이렇게 한 것입니다. 좀 더 이제 앞으로 재판에서는 거기에 구체적으로 좀 상세한 이런 부분만 남아있지 사실은 이재명이 다 보고받고 지시했다는 건 이미 드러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민단체가 지금 이제 이적죄로 해가지고 이렇게 고발했는데 이적죄는 뭐 소추도 가능하고 대통령이라도 재판은 여기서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이 지들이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지난번에 내란죄로 하더니 이제 황당히 때 외환죄까지 이렇게 고발을 하고 잔인한 이런 잔인무도한 짓을 하고 있는데 지금 실제로 증거가 드러난 이 상황입니다. 이재명은 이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다 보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지금 이제 법조계에서도 미국이 이제 상당히 이 부분을 특히 북한과 관련된 부분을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외교적 제재를 받을 수도 있다. 이재명이 자기가 정말 죄가 없다 그러면 당당히 출석해서 방어권 행사를 해라. 현재 대통령 입장에서 얼마나 좋습니까? 당당히 출석해서 방어를 해라. 근데 그렇지 않고 법을 만들어서 안 나가려고 하는 이런 행태는 국민들의 불신만 더 크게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지금 요 건으로 대법원의 이번 판결로 해서 이재명이 제대로 걸렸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